안녕하세요, 이창경입니다. <laughs> 지금 라오스 여행을 와가지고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 라오스는 되게 굉장히 많이 생각을 많이 하고 온 것 같아. 내가 이 낯선 곳에 와서 어떻게 할까 싶어가지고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에라 모르겠다, 그냥 가자, 이 생각으로 그냥 왔어. 지금 라오스에서 세 도시를 갈까 싶은데, 첫 번째는 지금 있는 여기는 루앙프라방, 그리고 두 번째는 방비엥, 그리고 마지막엔 비엔티안 수도. 이렇게 세 군데를 갈까 싶어. 그래서 또 열심히 한번 촬영을 해봐야지. <laughs> 나만 보는 거. 아무튼 그래도 이제 매일 루틴이 비슷한 것 같아. 공항에서는 카메라를 안 찍고 저기 바로 그 택시 타고 나온 다음에 저기 체크인은 끝난 상태야. 나의 그 첫 번째 영상, 숙소 소개 해주려고. 그 숙소 이름은 빌라 미라 헤리티지라고, 빌라 미라 헤리티지라고 그냥 숙소야. 별 3개짜리. 아니, 나 원래 블로그 같은 거 안 보고 숙소를 고르는데, 아예 모르니까, 그 블로그를 봤는데 평이 좀 좋고, 아니, 그 리뷰를 보고 평이 좀 좋아가지고, 여기를 선택하게 됐지. 여기 지금 주위 풍경이 여기야. 이쪽 길로 가면, 금방 그쪽 길로 가면 이제 내 숙소가 나오는데, 금방 택시 타고 오면서 봤는데 저기 다 환하더라고, 아직은. 그래, 아직은 뭐 치안이나 이런 게 좀 무서우니까 <laughs> 좀 조심스럽긴 한데, 일단은 방을 한번 보여줄게. 아니, 이거 이게 그 리뷰에서 접근성도 좋고, 위치도 좋고, 서비스도 좋고, 친절하고 막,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했는데, 뭐 나는 뭐 숙소 같은 거 별로 크게 안 따지니까. <laughs> 그렇지 뭐, 그냥 하는 거지 뭐. 라오스 오는데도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는지 알아? 아, 이거 너무 힘들더라고. <laughs> 그래서 그래도 결국 오긴 왔네. 왔으니까 이제부터 영상 열심히 찍어야지. 나만 보는 거.
이렇게 보면은 이것도 숙소고 이것도 숙소야. 이게 내가 오늘 요번에 3박, 3일 있을 숙소. 내가 3박 예약했거든. 1박에 54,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 그 사이트에서. 그래서 1박에 54,000원 해서 3박. 일단은 3박. 한 박, 아, 1박이 더 길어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3박만 예약했고, 16만 얼마 들었던 것 같아, 3박에. 내 방은 바로, 102호. 그냥 여기서 나 신발 벗고, 지금 맨발로 여기 생활하는 거야. 아까 키는 내가 열어놔가지고, 여기 방이거든? 잠깐만, 키가, 잠깐만. 키를 여기 꽂아야 돼. 일단은 들어왔어. 딱 들어오자마자 여기거든? 여기서 보이는 게 TV 있고, 침대 있고, 에어컨 있고, 뭐 이거 캐리어 뭐 그거 올려놓는 거, 거울, 화장실. 그나마 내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화장실. 세면대 여기 있고, 여기 화장실 여기 있고, 여기서 샤워 여기서 따로 하고, 그냥 뭐 크게 내가 숙소를 이렇게 까탈스럽게 안 구하니까, 이 정도는 나는 또 괜찮아. 아니, 다, 이게 아주 좋은 숙소 빼고는 다 거기서 거기더라고, 숙소들이. 다, 싸면은 3만 원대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적당한 금액대가 6, 7만 원, 8만 원까지도 있고, 그리고 12월이야, 지금. 12월인데, 12월, 지금 12월인데, 54,000원에 1박을 결제했잖아. 근데 내가 1월 걸로 다시 그거 한번 눌러봤단 말이야. 1월 한 달 뒷걸로. 그러니까 8만 얼마로 잡히더라고, 이게. 그러니까 1월이 더 비쌌던 것 같아.
그리고 여기 체크인 되게 간단해. 다른 데는 막 뭐 쓰고 막 하잖아. 여기 그냥 저기 여권만 보여주니까 그냥 바로 방키 주더라고. 뭐 그렇게 어렵게 따지는 게 없어. 그리고 여기 그 공항에서 10분 거리야, 10분 거리. 10분 거리. 딱 12분 걸렸던 것 같아. 공항에 택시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그 밴이 기다리고 있어. 보면은 이제 그 몇 명 사람이 차잖아. 그러면 이게 이제 같이 이제 가다가 내려주고 가다가 내려주고 가다가 내려주고 뭐 그래가지고 오더라고. <laughs> 어씨, 이게 낯설더라고. 이런 뭐 그것들이. 그래서 오늘은 일단 지금 밤 8시야, 8시. 그러니까 오늘 경유를 한번 하고 하노이에서 3시간 그 경유를 그 대기를 하고 11시 5분 비행기를 탔었거든. 하노이까지 갔다가 여기 오는데 지금 8시야. 한국 시간은 10시겠지? 2시간 그 느리니까. 맞지? 맞네. 그러니까 좀 하루 종일 고생해서 여기 온 것 같아. 어때? 좀 앞에도 한번 보여줄게. 내 방은 이제 여기 이렇게가 다고, 방은 이렇게가 다고, 나오면 바로 테이블 있고, 그리고 사장님이 나 이제 처음 왔다고 하니까 뭘 설명을 해준다고 하길래 이따가 나 영상 찍다가 해달라 했거든? 그래서 그거 좀 들어볼게. 뭐 있는지 할게. 나도 대충은 검색하고 왔단 말이야? 근데 대충은 검색하고 왔는데, 이제 사장님한테 좀 영어는 안 통해도 그냥 대충만 좀 들어보려고. 여기 보이는 바로 정면이 여기서 그거 체크인했어, 체크인. 근데 내가 여기 공항에 왔었잖아. 공항에 왔었는데, 베트남 하노이에서 내 요번에 갈아타고 올 때 보니까 한국인이 거의 없더라. 한국인 라오스 좀 유행하지 않았었나? 모르겠네. <laughs> 근데 그 리뷰에도 적혀 있었거든. 저 뭐라고 적혀 있었냐면 그 여행자 거리랑 가깝지만 잘 때는 조용해서 좋다고 했어. <laughs> 많이 조용하네. 아, 꼬질꼬질하다. 역시 여행 첫날 첫 영상은 항상 꼬질꼬질한 것 같아.
일단은 저기 사장님이 그 카운터에서 저기 상담인가 뭐 저거 하고 있으니까 저거 끝나는 대로 한번 가서 한번 같이 봐보자고. <laughs> 나도 대충 계획은 다 짜고 왔는데 일단 들어보고 좋은 거 있으면은 하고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아. <laughs> 손님들 가셨다. 아, 어차피 조식도 한번 물어봐야 되네. 뭐 이거 저거. Hello.
สบายดี สบายดี
아, 진짜 조식 한번 물어봐야겠다. Tomorrow 그 breakfast.
7 7 to 10.
Seven? 왜? 7 to 10.
Yeah, you can sit here, yes, in front of our hotel here.
아,
Yeah, kitchen is right here.
아,
Yes, and so it's like a buffet.
Buffet?
Buffet, bread, egg, bacon, fruit, yogurt, and yeah.
아, Bread, egg in here?
Yes, in here they cook here, and so you can sit over there for breakfast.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Yeah, eating. Yeah.
아, 오케이. 그리고 저 뭐지? 아, 맞아. 이거.
Yeah. So map.
Map.
Yeah. Just explain you about in Luang Prabang what to do here, and so where we are right now.
참, map 오래간만에 본다.
Yeah. So now we are here.
예, here.
Yeah. This is the main street from here.
Main street? In line?
Main street, yeah. Yeah.
오케이.
So night market, yeah. On this night market every day from 5 p.m.
Night market.
until 10 p.m.
아, orange color.
Yeah.
10 p.m.?
10 p.m.
아, 10 p.m. 2시간 남았네.
Yes, 5 p.m. until 10 p.m. Yeah.
아, 오케이.
And so National Museum right here.
응.
Opposite here is a Phousi Hill. Yeah, the Phousi, yes, you have to walk up to the mountain here for the sunset.
그 early morning market.
Morning markets, just right here, morning market.
아, 오케이, 오케이.
Yeah, just this street, morning market, street food. Yeah, and have some, yeah, it's Lao food.
Street food. 그리고 그거, 뭐지? 아, 그거 물어봐야 돼. 탁발. 이거. This.
Yeah, takbat, takbat, yeah.
이거. 탁발.
Just right here, this is takbat, just on the street.
여기, this, this.
This street, yeah, every day they start from here on the street, they walk to on the main road and then come back on the small road here.
예.
So here around, yeah, 5:30 in the morning.
아, 여기, 아, in 5, 5, 5:30.
5:30. Yes,
Oh, we are in here?
we are here.
아, here.
Yeah.
어, 오케이.
Just 2 minutes by walk.
2 minutes.
Yeah, walking.
오케이, 오케이.
Yeah.
그 다음에 이거
Yeah, this is my Mekong view. Yeah.
view 그 ship on the ship in here?
Yeah. On Mekong River, it's a boat cruise. Yeah.
아,
And Sapaku Cave, something.
Cave. 아, 내가 또 동물 전문가지.
Cave, yeah. Buddha Cave, yeah.
동물 전문가. 동굴 전문가. Cave. 아,
Yeah. So you can visit by boat.
음,
Yeah. Take a boat from here, yeah, or from here, go to visit the cave, or by motorbike, minivan or tuk-tuk.
아, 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Yeah.
툭툭.
Yes, and the waterfall. So yeah, the cave this side and waterfall, Guangxi waterfall.
콩시.
Yeah, you can visit.
콩시 폭포.
Yeah.
어,
You can visit by some motorbikes or tuk-tuk minivan. Yeah, you can ride motorbike by yourself.
아, 아.
Yeah, minivan.
오토바이, 툭툭, minivan. 오케이, 오케이.
Yeah.
오케이. 아, after I go to 방비엥.
Yeah.
방비엥, train.
Train station. Yeah. The trains are out of the map.
아, 네.
Yeah, out of map. So the train just go
How much? Minivan? Van? 툭툭?
to the train station, right?
아,
To the train station is the price tuk-tuk is 250, minivan is 350,000 kip.
Minivan. 아, 3,
Yeah. 350, yeah. This is a private.
350. 툭툭, 250.
Yeah.
아, 오케이.
Also, it's a joy with many people.
어, join?
Yes, it's 50,000 kip per person, minivan.
아, 오케이, 오케이.
Yeah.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건 뭐야? 이거. Sunset cruise.
Yeah, sunset.
Sunset cruise. In here?
Yes, on the Mekong. Yeah, this area. Yes, on the Mekong here, the sunset cruise.
오케이. Sunset cruise. Sunset cruise dinner?
Dinner too, yeah.
아,
Sunset dinner and yeah, just yeah, the 2 hour, yeah, for sunset and dinner.
2 hour. 아, 이거 drink.
Or yeah, drinks or just see sunset only.
<laughs> 아, 오케이. 아, 저 295.
Yeah, 2 2 9 5 kip, yeah.
깁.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Yeah, you're welcome, sir.
오케이. 영어 굉장히 어렵다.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다. 근데 의사소통은 나는 됐다. 아, 이거 영상 어떻게 쓰냐. 아, 그리고 조식은 7시부터, 5시부터라 했나? 영상 다시 돌려봐야겠다.
여행 첫 시작인데 이제 오늘이 파이팅 해보자고. 사실 지금 8시 20분인데 night market을 지금 갈까 말까 고민 중이야. 아니면 main street라도 한번 걸어가 볼까 싶기도 하고 한번 봐보자고. 그러니까 어찌 또 이것저것 다 해나가지 않겠어? 그래, 숙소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일단 씻을지 아니면 이대로 그냥 모자만 하나 쓰고 나갈지 생각 좀 해보자고. <laughs> 여기는 빌라 미라 헤리티지라는 숙소야. 가성비 좋은 숙소. 알았으면 좋겠어. <laughs> 근데 다 근처 다 비슷비슷해가지고 nice하네. 두 번째 오면 또 숙소 잘 고를 수도 있겠다. 이제 main street 거리에 그럼 시끄럽고 그런데. <laughs> 아무튼 이번 여행도 파이팅 하자고. 아자아자 파이팅 하자고.